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거북왕을 해볼까 해요. 팔월이 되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졌어요. 이런 더위에는 시원한 포켓몬이 땡깁니다. 사람들이 탱커를 안 하려고 하니까 시원한 탱커인 거북왕이 제격이죠. 그럼 거북왕 물줄기로 시원하게 해보겠습니다. 랭게임 달려봅시다. 자, 더운 여름 맞이 시원한 거북왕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착용한 거북왕 진입 물건은 기합의 머리띠, 도움 배리어, 진격 안경 이렇게 세 가지를 착용하고 있고요. 원래는 제가 위로 가고 싶었는데 어, 우리 팀 두 명이 어, 위로 간다고 먼저 픽을 해버려가지고 그냥 제가 밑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골 넣기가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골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냥 들어가. 일단, 일단 골 넣어. 일단 우리 루카리오도 역시 골싸개죠? 맞아라 이거 제가. 오케이, 나이스. 두 골. 아주 좋아요. 루카리오 지가 먹은 줄 알고 지금 골 넣으려고 했지만 내가 먹었죠? 잠깐만, 야, 야, 일로와. 이 자식이 킬가르도, 어, no guard. 야, 너 데미지도 많이 받지? 일로와. No guard 상태. 이 자식이 말이야. 혼날라고. 어, 못 잡았어. 일단 도망쳐. 자, 일단은 루카리오가, 어, 진짜 오렙을 빨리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렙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다분히 이거 먹어주고요. 먹어주고 루카리오 줘야 되냐, 이거? 그래, 그래, 루카리오 니 먹어라, 그래. 니 먹어라, 그래, 이 자식아. 그래, 어. 그래, 어차피 루카리오한테 하나 더, 오렙 먼저 만들어주는 게 좋으니까. 어, 니 그래 먹어. 니 먹으세요, 그래. <laughs> 괜찮아. 난, 난 차근, 차근차근 워터파크 개장할 테니까. 자, 물대포 일단은 적절하게 쏴주고요. 좋아. 루카리오 오케이, 오렙 됐죠? 신속 받겠지 이제? 신속 들어가라. 신속 제발 들어가세요. 물대포 쏘고. 그렇지, 나이스 컷. 아주 좋아. 아, 신속 타이밍 좋았죠? 아, 루카리오 좋아. 내 오렙 만들어주길 잘했네. 자, 이제 삼 골. 자, 스택 세 개째 쌓아주고요. 이거 다분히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애들 오기 전에 먹을 수 있으려나 이거? 자, 일단 먹어주고요. 이거 제발 나이스, 먹었다. 일단 해수 spouting, 해수 spouting 배워주면서 워터, 워터파크 개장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루카리오가 조금 그래도 움직임이 괜찮은 편인 것 같아가지고 루카리오랑 같이 들어가면은 꽤 괜찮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거북왕이 이게 성장 속도가 느린 편이어가지고 좀 힘들거든요, 레벨업 하기가. 그래가지고 일단 루카리오 이거 나 이건 이건 난 줘라 그냥. 아, 하나만 좀 주지 좀. 아, 정말. 어, 야, 야, 오케이, 루카리오 니 혼자 그거 하세요. <laughs> 나 이거 골 좀 넣게. 오케이, 개골. 오케이, 네 번째 스택 네 개 쌓고. 오, 루카리오 잘해. 개꿀이야. 역시 내가 저럴 줄 알았어. 내가 내가 루카리오 저거 막을 것 같아가지고 미리미리 골 넣으러 간 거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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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냐? 안 죽죠, 안 죽죠? 루카리오 가라. 신속. 그렇지, 신속. Let's go move out. 오케이, 오케이, 우리 루카리오 잘해. 어, 루카리오 움직임이 좋죠?
내가 업어 키웠어 루카리오 지금. 이렇게 컷. 어, 킬가루도 잘라주고요. 아, 빨리 저 고속 스핀을 배워야 되는데, 고속 스핀을 배워야 워터파크 개장을 하는데 이게 아, 지금 한참 남았네요. 오케이, 골 넣어주고요. 다섯 번째 골. 야야야야, 제라오라 저거 안되냐? 아, 안되고. 루카리오 출동! 자, 루카리오. 아, 출동 안하냐? 오케이. 야, 저기 상대편 모여있는데 저거 출동 안하냐? 야야야, 들어가고. 야, 상차양 먹어주고요. 오, 좋아 좋아. 피카츄 잘 들어갔죠? 해수 스파우팅 들어가지고. 좋아, 고속 스핀 배워줍니다. 지금부터 워터파크 개장을 알립니다. 상대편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어, 뭐야, 다 죽었네? 언제 다 죽었지? 오케이, 오 스택인가? 우리 루카리오가 잘하네. 아, 루카리오 아주 아주 좋아요. 오랜만에 루카리오 하는 사람을 본 것 같은데 아주 잘합니다. 마음에 들어요. 자, 갈가부기도 워터파크 아주 시원한 물줄기 맞아주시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아, 좋아. 우리 루카리오가 쫙 잘 밀어주네. 와, 대박 잘하는데? 벌써 십 레벨이야 우리 루카리오? 자, 좋아. 이제 로토무 먹으러 가야겠죠? 자, 여기 비킨 있는 거 좀 먹어주면 좋은데, 아, 킬가르도가 다 먹었죠? 이 자식이, 야, 가자, 물줄기 맞아라. 아씨, 어림도 없고. 자, 로토무 최대한 먹을 수 있도록 살짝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탱킹 해주면서, 어, 제라오라? 워터파크 물줄기 나이스 컷. 야, 일로와 일로와. 해피너스 일로와 일로와. 어, 우리 물줄기가 너무 사나웠는지 해피너스가 도망치죠? 야, 마지막 스택 쌓아 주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오케이. 유나이트까지 배워주면서 확실하게 이제 상대편에게 시원한 물줄기를 선사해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게 우리 팀만 시원한 게 아니라 상대팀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이 거북왕, 이 소방관의 옷을 입으면서, 어, 야, 개구리. 아, 개구리도 일로와 일로와. 개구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궁 쓰냐? 궁 쓰냐? 이 자식이 혼날라고. 야, 야, 너, 야, 개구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개구리 컷? 나이스. <laughs> 아주 좋죠. 자, 해수 스파우팅이랑 고속 스핀이랑 또 유나이트를 활용해서 상대편에게 이 더운 날, 이 더운 날 이 물줄기를 선사해 주면서 시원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성장을 계속하면서 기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궁을 받고 싶은데 상대가 모여있는, 모여있기만 해봐. 그냥 궁을 박아가지고 워터파크 개장 들어갑니다. 아주 그냥. 자, 이제 갈가부기 싸움이 시작되기 직전인데, 오, 킬가루도? 일로 오세요. 해수 스파우팅 고속 스핀. 두루루루루, 야야야야, 받아라 받아. 야, 궁 써 궁 써 궁 써. 워터파크 나이스. 시원하죠? 야, 루카리오 빨리 와 빨리 와 루카리오. 그렇지, 숨어있지만 말고 신속 긁어줘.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신속 잘 긁었죠? 야, 워터파크 일로 와 일로 와. 킬가루도. 아이고 시원해요. 어이구 너무 시원해요. 어이구 해피너스 너도 시원해. 오케이. 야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욕심리스. 야, 개구리 일로와. 그 나이스 컷. 좋아. 아, 나도 컷. 애들 시원하게 만들어줬죠? 그럼 됐어. 목표 달성. 자, 워터파크 사장님 출동합니다. 일단 다분히 먹어주면서 살짝, 오케이, 우리 갈가부기 잘 먹어줬구요. 다분히도 더워 보이니까 물 한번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덥니? 다분히? 어이구 더워요. 이거나 먹으세요. 시원합니다. 어이구 시원해가지고 아주 좋아 죽네. 그냥 다분이가 시원해서 좋아 죽어요. 자, 로토무, 로토무가 나왔는데 로토무를 먹어야겠는데 우리 팀이 지금 전투 중인데 우리 루카리오가 워낙 잘해주기 때문에 나 한 명쯤은 없어도 될 것 같아. 자, 갑니다. 이제 로토무 지키면서 어어 야, 킬가루도 워터파크 시원하죠? 컷. 나이스. 요시니스도 아주 시원한 물줄기 받아주고요. 아주 좋습니다. 컷. 해피너스 너도 일로 오세요. 야, 물 퇴. 해서 스파우팅 던져주고 던져주고 어, 고속스핀. 어, 제라오라 일로 오세요. 워터파크 나이스. 시원하죠? 야, 로토무도 시원하게 어, 물 묻혀주고요. 해피너스가 저기서 깔짝깔짝 거리고 있지만 들어올 엄두도 못 내고 있죠? 자, 로토무 아주 좋아요. 킬가루도 저리 가시고요. 자, 갑니다. 워터파크 갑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깔끔하네. 우리 팀 너무 잘해준다. 아, 우리 팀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한 수적 열세로 싸워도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한 오 대 사로 싸워도 이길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야, 저거 들어가게? 안 들어갈 거 아니지? 자, 고속스핀 들어갑니다. 오, 들어오기만 해봐. 고속스핀 들어갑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킬가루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야야야야야, 죽어라 이 자식다. 개구리? 개구리? 야야, 궁 쓰냐? 이 자식 혼날라고 개구리가 감히 궁 쓰고 들어와? 워터파크 개장했는데? 어, 루카리오 살 수 있어. 저거 루카리오 살 수 있죠? 아, 죽었네? 잠깐만, 일로 오세요. 개구리 컷. 나이스. 야, 요시니스 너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이 자식아. 어, 썬더 나왔네. 썬더 나오는지도 몰랐다. 아, 워터파크 이거 상대편 시원하게 만드느라고 썬더 나오는지도 몰랐죠? 하지만 이 마지막 싸움 한번 사람 우리 상대편들에게 시원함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들 모여있으면은 유나이트로 그냥 시원한 물줄기 그냥 확 쏴, 쏴버려가지고 애들 좋아 죽도록 만들게요. 어, 요시니스가 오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야, 궁각 나왔다. 궁각 나왔다. 야, 궁 쓸게, 얘들아. 얘들아, 시원하다. 사인궁! 아, 삼인궁이죠? 나이스. 그래도 시원하게 잘 받았죠, 우리 팀. 좋아, 좋아. 연계, 연계. 같이 싸워, 같이 싸워. 워터파크, 워터파크. 일로와, 제라오라 컷! 나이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우리 팀 이렇게 없어? 좋아, 괜찮아. 우리 루카리오가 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루카리오 컷. 나이스, 좋아. 워터파크 요시니스 워터파크 일로 오세요. 물줄기 컷. 아, 요시니스가 시원해서 죽어버렸죠. 아주 좋습니다. 어, 저 개구리 저 자식이 딸피로 도망치네. 아, 저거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못 잡죠? 오케이, 여기 돌아 들어오는 거 킬가르도가 들어, 돌아 들어오죠. 하지만 워터파크 개장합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러분들 시원합니다. 물줄기 받으세요. 어여여여, 저리 가 이 자식아. 제라오라 후유 죽을 뻔했죠? 일단 집에 갔다가 자, 물 충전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대, 이대로 하면 뭐 깔끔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방이 backdoor만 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backdoor 칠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시간이 없죠. 어차피 썬더 잡아도 시간 없어. 그냥 우리 골대만 지키면 돼. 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워터파크? 갑니다. 워터파크. 어, 궁 써? 안돼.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컷. 나이스. 아주 좋아요. 어, 야, 요식리스 저거 괜찮냐? 야, 요식리스 저거 백도 오는데? 야, 괜찮냐? 저거 백 개 들어가는데? 괜찮은 거야 이거? 잠깐만. 우리가 많이 이기고 있긴 했는데 마지막에 백 골 들어간 건 좀 큰 거 같은데? 우리 루카리오가 열심히 골대로 달려가고 있지만 시간이 어림도 없습니다. 그냥 딜이나 더 넣자 그냥. 오케이, 해피너스 컷. 그래도 이겼겠지? 아, 이백오십구 대 백팔십팔로 아, 깔끔하게 이겼네 그냥. 우리 팀이 너무나 잘해줘가지고 제가 아주 그냥 편하게 워터파크 개장을 했습니다. 그럼 성적표 보도록 할까요? 육 킬 십칠 도움 해주면서 무난하게 했고요. 우리 루카리오가 십사 킬 따내면서 엠브이피 따내는 모습입니다. 어, 우리 루카리오 잘했어. 초반에, 극초반에 루카리오 또 업어 키우면서 성장의 발판을 만들어줬죠. 자, 그럼 딜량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야, 거북왕 십일, 십일만 딜 뽑아내면서 딜량 일 위를 달성합니다. 역시 이 여름날에는 이 거북왕의 이 거센 물줄기로다가 우리 팀이건 상대편이건 그냥 시원하게 하면은 너도 시원, 나도 시원, 우리 모두 시원 시원 시원하게 여름을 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럼 올 여름은 거북왕으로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